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개그맨 정현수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 양구군청 앞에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데 오늘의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면접을 보러 가는 제가 컨셉인데 팔이 아파가지고 우리 양구에 살고 있는 시민들한테 넥타이를 좀 매달라고 하면은 과연 우리 시민분들이 도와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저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팔이 좀 안 좋아서 그런데 넥타이를 좀 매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넥타이 매달라고? 근데 넥타이
예, 넥타이.
고모님, 그만.
네, 네.
내가 갖고 있으면 아유, 손 다쳐가지고 그렇게.
꼴추 됐네.
이쁘게 잘 됐어.
예?
얼추가 아니라 잘 됐어요.
<laughs>
<laughs> 아, 예쁘게 잘 됐어.
<laughs> 좀 잘생겨 보여? 괜찮아 보여?
예, 예. <laughs>
아, 면접 봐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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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면접 봐도 돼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아, 사실 여기 카메라 인터뷰 잠깐만 2분만 하면 안 될까요, 어머니?
<laughs>
이렇게 면접 보러 온다고 하고 하면은 처음 느낌 어땠어요?
아, 면접 보러 오신다고 하면 아주 대환영이죠.
대환영이지.
<laughs> 예, 그러면요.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하셨고, 네, 화면 반응 보시면서 이렇게 한 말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네.
강원도 양구에 오시면 지원도 많이 해드리고 또 장학금도 또 탈 수 있고 모든 부족한 거 얼마든지 도와드리니까 강원도 양구로 많이 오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왕구로 너무 훈훈한 우리 양구 시민 두 분을 만나봤습니다.
<laughs>
오늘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기 죄송한데 제가 여기 오늘 회사 면접을 보러 왔는데 제가 좀 팔이 좀 불편해가지고 넥타이를 좀 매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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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그 매드리면 돼요?
네, 넥타이만 좀 매주시면
가게? 이렇게?
돼요. 아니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면접 보면 떨어질 것 같은데요. 예, 예, 이거는, 예.
아, 이게 헷갈렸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아까처럼 매면은 그거는 떨어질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비슷한 것 같아요.
이번 거는 좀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어떻게 저 때문에 떨어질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긴데요?
아, 이것도 진짜 떨어질 것 같아요. 아, 이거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네.
이거 안쪽, 이거 있죠.
이렇게?
예, 이거 안 보이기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우, 죄송해요.
예.
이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미혼이시니까 그럴 수도 있죠. 아, 결혼하셨어요?
아, 그럼요. 아, 어떡해요.
아, 그렇죠.
죄송해요. <laughs> 어떡해요.
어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찰리 채플린
아, 죄송해요. 다시 뵐까요? <laughs> 다시 해도 되는데.
조금만 다시.
죄송해요. 나 잠깐만, 이걸 내가 한번 여기다 매서 제가 갖다 드려도 돼요? 여기다 이렇게 매서 이렇게.
아, 해도 돼요, 해도 돼요, 해도 돼요.
그쵸, 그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구나.
이게 좀 짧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걸 저한테 주시면 돼요. 참, 결혼을 하셨구나.
그럼요. 네요.
홀라요, 홀라, 홀라, 홀라.
죄송합니다.
아니, 사실 저희 이게 좀 방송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좀 세 개 있죠.
잘 보세요. 네. 네. 아.
하나, 둘, 세 개 있죠? 네.
아니요.
잠깐만 와보세요. 잠깐만 와보세요. 저 인터뷰 잠깐만 2분만 잠깐만.
아니요.
팔이 아프다고 저희가 이렇게 하고 면접 보른다고 하면 넥타이를 과연 매주시는 분이 있는지 해가지고 제가 했는데, 아, 저는 진짜 아가씨인 줄 알고 안 해줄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네. 아니요.
어머, 근데 결혼하신 지가 지금 얼마나 되셨어요? 그럼 아니 진짜요?
5학년 아이 있어요. 그럼 이거 가짜예요?
아, 이거 가짜예요.
아,
묵찌빠 다 돼요. 사실 저희가 오늘 이런 이제 주제를 왜 했냐면, 양구에 이렇게 또 대학 등록금도 무료로 지원해주고 이러면서 우리 청년분들이 이쪽으로 좀 많이 좀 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있고 해서 제가 한번 이런 미션 한번 해봤는데, 타지에서 이렇게 회사 면접 보러 왔다 이런 말을 처음 들었을 때는 어땠나 느낌이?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너무 반가웠죠.
아, 반가웠다.
반갑고 기쁘고, 네.
네, 네,
젊은 사람들이 많으면 좋죠.
네.
네.
근데 아까 넥타이를 너무 짧게 매주셔가지고 그거는 좀 위기였거든요.
여기도. <laughs> 죄송해요. 그쵸.
네, 그거는 약간 좀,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어떡해. 아, 미리 알았으면 연습 좀.
네, 네. 청년 실업이라던가 많이 힘들어하는 청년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힘내라고 이렇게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젊으시니까 뭐든 열심히 도전해보시고 양구에서 그런 기회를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회를 많이 활용하셔서 원하시는 직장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아닙니다. 어떡하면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십니다.
가던 길 갈게요.
네, 가던 길 가세요. 저 안녕하세요. 저희 죄송한데 제가 여기 근처에 면접을 좀 보러 왔는데 넥타이를 좀 매줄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아, 넥타이 매실 수 있어요?
잘 못 매는데.
아, 근데 좀 비슷하게라도.
어, 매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거지?
네, 네. 아, 그러면 제가 대충 알려드릴게요.
응.
이거 이 두꺼운 쪽을 길게 오시고, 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저한테 다시 주시면 돼요.
네네네, 알려주세요. 네. 근데 할 수 있어. 아, 어.
네, 머리 작으니까 나오겠죠?
잠깐.
머리 크신데.
아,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안 될 것 같은데.
해주세요. 돼요, 돼요. 이게 원래 알려줘도 손재주가 있어야 이게 잘 되거든요.
예. 못해요?
근데 여성분이 너무 잘해주시는데.
어,
아, 저 근데 너무 바쁘신데 제가 도와줄.
아, 점심시간이라서? 예.
아, 진짜요? 아니, 사실 저희가 지금 저는 SBS 개그맨 정현수라고요.
어디서 많이 본 분 같던데.
아, 진짜요?
아, 목소리 들어가요, 혹시?
예, 저희 양구 시민분 중에 이게 도와주시는 분이 있는지 해서 제가 한번 해보는 거고,
안 되는데? 아,
아,
예, 잠깐 인터뷰 잠깐만 가능할까요?
어,
이쪽에서 잠깐 오실게요. 면접 보러 왔다고 하니까 그걸 처음 들었을 때 어떤 좀 마음이 좀 들었나요?
양구가 발전하고 있나?
아, 양구가 특히나 이제 대학교 그 등록금을 또 면제를 해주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많은 분들의, 청년분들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곳이기도 하는데, 여기가 이제 20대 후반이신,
맞아요.
예?
아니요, 아니요, <laughs>
20대 중반?
<laughs> 30대 후반.
아니요. 30대.
예?
30대 후반 아니에요.
여러분, 보셨죠? 양구 오면은 이렇게 젊어집니다. 아, 솔직히 잘 속이지 마요, 진짜. 아니, 왜냐면 너무 동안이시니까. 20대 중반인가요?
33살이에요.
헉!
양구가 이렇게 젊습니다.
아닙니다.
아, 또 양구를 생각하고 있는 우리 청년분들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구에 젊은 층들이 많이 와서 지금보다 조금 더 활기찬 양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또 이야기 해주시니까 마음 또 훈훈한 훈남들도 많이 올 것 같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많은 청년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또 활기차고 또 에너지 넘치는 양구, 예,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또 봬요. 이렇게 많은 양구 시민들이 내일처럼 많은 분들을 이렇게 도와준다면 더욱더 양구가 또 에너지 넘치는 그런 젊은 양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미션 여기서 끝!